어, 이런 거 맛있겠다. 아보카도.
이런 거 먹을까? 이거 안에 이거
이, 이 바지?
바지랑 옷도
편하겠다. 응. 테이블 봐.
이거는 작가이지. 우리 회사에 그 왔었잖아.
어.
하나가 벤스거든? 근데 매장이 여기 있어가지고 있었어.
음, 괜찮아. 귀엽다.
음, 음, 맛있어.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그 수수료맵인 줄 알았거든?
어.
이 패딩의 특징은 이 털이네. 그냥 쓰고 다녀. 따뜻해 보인다. 누빔 처리된 게 너무 예쁘다. 어때? 엄청 부드럽지 않아?
약간 잠옷 입은 느낌이야.
응. 어, 잠옷으로 입고 싶어.
포근포근해서.
진짜 예쁘다.
녹차 라떼는 처음 시켜봐. 키츠네 와서. 너무 빨라. 이게 자석이야.
우와.
너무 이쁘지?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음,
그래서 그냥 퍼즐처럼
의자도 파는 건가? 우와.
할 수 있대, 집에서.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걸로? 응, 어떡해?
내 생각엔 불로 녹여서 지지는 것 같아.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 stamping.
그게, 음,
완전 고급스럽잖아. 너무 사보고 싶어.
괜찮다.
이 도장이 어, 이건가? 했는데?
음,
어떻게 하는 건지 물어봐. 실린 학, 이게 실린 도장이고, 이게 아까 sealing wax.
음.
What is this for? Soup?
이거 탕약, 사약 사이즈.
그냥 넓어가지고. 되게 아이디어다.
음. 대박이야. 흥분했어. 너무 예쁘다.
어, 돈 넣어야 되나 봐. 나 하는 건가요? 안 돼.